미국의 6차 부양책이 곧 본격적으로 실시될 예정입니다. 무려 1조 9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2140조 원에 이르는 예산이 책정된 이번 부양책의 주요 지원 대상은 미국의 일반 가정입니다. 연소득 7만 5천 달러 이하의 성인은 1인당 1,400달러를 받게 되며 실업수당은 주당 300달러를 지급하면서 기한을 9월 6일까지로 연장했습니다. 다만 이전 부양책에서는 지급 대상이었던 연소득 8에서 10만 달러 대상자는 지원을 받지 못하지만 미국 가정의 약 90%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번 부양책의 주요 골자 중 하나는 자녀 1인당 세액공제를 최대 3,600달러로 확대하면서 저소득층의 경우 영양지원, 주거지원과 의료비 지원을 포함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교 대면 수업 재개 지원에 1,250억 달러, 코로나 검사와 백신 공급 지원에 각각 480억 달러, 75억 달러를 배정했습니다. 이번 부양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그동안 침체되어 왔었던 컨택주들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식료품과 같은 필수 소비재 관련 기업이 가장 많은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재난지원금 사용 관련 여론조사를 확인해본 결과 식료품비로 사용한다는 답변이 51.5%로 과반수 이상을 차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문화생활과 의약품 구입에 관련된 컨택주, 그리고 필수 소비재 관련 상품들이 직접적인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이번 정책의 저소득층의 경우 영양 및 의료비 지원이 예정되어 있고 대면 수업과 백신 공급과 같이 컨택 활동의 정상화를 위한 예산이 적지 않게 책정되면서 컨택 관련 기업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부양책으로 인해서 많은 컨택 관련주들이 수익을 기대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식료품 및 의료 같은 필수 소비재 관련 섹터는 앞의 설문조사와 같이 이번 지원금의 가장 많은 사용처가 될 확률이 높아 이번 다가오는 2분기와 3분기 실적이 기대가 됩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의 6차 부양책의 가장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되는 필수 소비재 관련 ETF와 식료품 관련 ETF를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XLP. XLP는 미국의 가장 대표적인 필수 소비재 관련 ETF입니다. XLP는 S&P 500 지수에 있는 필수 소비재 관련 기업들을 모아놓았습니다. S&P 500 지수에 속해 있는 기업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 만큼 식품, 음료, 담배, 소매 관련 우량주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1998년부터 운용되어 온 XLP는 운용 수수료가 0.12%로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운용되며 우량주 중에서도 배당 성향이 강한 필수 소비재 기업들을 포함시킨 만큼 배당이 2.76%로 높은 편에 속합니다. XLP의 주요 비중을 살펴보면 생필품이 28.86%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뒤를 이어 식품 및 담배가 26.6%, 음료가 24.59%로 세 부분이 비슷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식품 및 의약품 소매가 15.56%, 기타 소매가 4.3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XLP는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포트폴리오의 구성 비중을 정하기 때문에 상위 10개의 회사가 전체의 69.66%를 차지하면서 포트폴리오의 대부분을 구성합니다. 상위 주요 기업을 살펴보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회사는 P&G로 15.77%를 차지하고 있고, 뒤를 이어 세계 최대의 음료 회사들인 코카콜라와 펩시코가 각각 9.77%, 9.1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잘 아는 월마트와 코스트코, 그리고 담배회사인 알트리아와 필립모리스 또한 주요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VDC 또한 XLP와 마찬가지로 미국의 필수 소비재 기업들을 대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 ETF입니다. 다만 XLP와의 차이점은 XLP가 S&P 500 지수 안에 속한 기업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였다면 VDC는 미국 증시에 상장된 모든 필수 소비재 관련 기업을 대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어 대형주들 외에도 중소형주들 또한 포트폴리오에 포함이 된다는 것입니다. VDC의 운용 수수료는 0.1%로 매우 낮은 가격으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은 2.56%로 XLP와 같이 배당 성향이 강한 종목들이 많은 만큼 꽤 괜찮은 배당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의 섹터별 구성을 확인해보면 XLP와 비슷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섹터는 식품 및 담배로 28.68%를 차지하고 있고, 뒤를 이어 생필품이 26.04%, 음료가 24.01%를 차지하고 있으며, 다음으로 식품 및 의약품 소매가 15.99%, 기타 소매가 4.74%로 상위 1에서 5위 섹터가 모두 XLP와 상당 부분 유사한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중소형주들을 포함하는 만큼 가정용품, 기계장비 등의 섹터들도 일부 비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VDC의 비중 상위 10개 기업을 살펴보면 XLP와 마찬가지로 P&G가 13.82%를 차지하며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다음으로 코카콜라가 8.83%, 월마트는 8.13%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펩시코, 필립모리스, 코스트코, 알트리아 모두 XLP와 주요 종목의 구성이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XLP에 비해 상위 10개 종목의 비중이 적은 것을 볼 때 XLP에 비해 더 넓게 종목이 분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PBJ는 미국의 식음료 회사들을 모아놓은 ETF입니다. 앞서 소개한 XLP와 VDC가 필수 소비재 관련 모든 섹터들로 포트폴리오를 이루고 있다면 PBJ는 식품과 음료 관련 섹터에 중심을 두면서 두 ETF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던 생필품, 담배 등과 같은 섹터를 제외시켰습니다.
식품비가 재난지원금의 가장 많은 사용처로 예상되는 만큼 소비재 중에서도 보다 더 식품과 음료 관련 섹터에 집중하고 싶다면 이 PBJ ETF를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PBJ의 운용 수수료는 0.63%로 앞서 소개한 두 ETF에 비해 규모가 작은 만큼 운용 수수료 또한 더욱 비쌉니다. 배당 또한 1.59%로 타 소비재 관련 ETF에 비해서는 조금 낮은 편에 속합니다. 포트폴리오의 주요 구성 섹터를 살펴보면 식품 가공이 50.79%로 전체 포트폴리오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뒤를 이어 무알콜 음료가 20.55%, 그리고 식품 소매 및 유통이 19.13%로 3개의 섹터가 전체 포트폴리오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구성 섹터로는 증류 및 양조와 낚시 및 농사 등으로 구성되면서 보다 식음료에 관련된 섹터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ETF의 비중 상위 10개 회사를 살펴보면 닥터페퍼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코카콜라와 몬스터 음료와 같은 주요 음료 회사들이 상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유명 제과 업체인 몬델리즈가 2위, 우리에게 케첩 등과 같은 소스로 유명한 하인즈 또한 3위로 상위 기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에게 유명한 켈로그, 타이슨푸드, 허쉬 등도 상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중 상위 10개 종목들의 개별 비중에서 볼 수 있듯 이 ETF는 32개 주요 식음료 회사들의 비중치가 크게 차이나지 않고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세 ETF 모두 코로나 이후 급격한 상승을 보인 기술 및 성장주들에 비해서 그동안 상승하지 못했던 면이 있고, 이번 6차 부양책의 내용을 볼 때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섹터로 이번 2분기, 3분기의 실적이 기대가 됩니다. 또한 단순히 이번 부양책 이슈만이 아니라 괜찮은 배당과 함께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는 만큼 장기적인 시점으로 바라봐도 매력적인 ETF로 생각되며 관심을 가져볼 만한 상품입니다.